요즘 로또 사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저도 4주 연속 로또를 구입해 본 적이 있는데요. 처음 2주 동안은 5,000원씩 자동으로 번호를 부여받아서 모두 당첨이 안 되었고, 3주째는 제가 번호를 선택해서 만원어치를 샀는데 한 번호가 5등에 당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는 5,000원을 보태서 또다시 만원어치를 샀는데 모두 당첨이 안 되더군요. 그래서 4주 동안 토탈 로또 사는데 쓴 돈은 모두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빈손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로또를 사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승산 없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또 1등부터 5등까지의 당첨 확률을 알아보고 로또 당첨되는 법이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대부분 나눔 로또 1등 당첨 확률은 모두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나마 가능성이 제일 높은 5등 당첨 확률은 잘 모르시거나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로또를 사면서도 5등 당첨 확률은 모르는 상태에서 구입하곤 했습니다. 어떤 분이 쓰신 글을 본 적이 있는데 그분은 몇 년 동안 매주 로또를 샀는데 4등 2번 당첨되고 5등만 가끔 된다면서 불만을 토로하시더군요. 그래서 등수별 당첨 확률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1등 당첨 확률은 814만 5,060분의 1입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1등 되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지만 퍼센트로 표현해보면 0.000012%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100번 중에 한 번만 승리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면 그 게임을 하시겠습니까? 100번 중에 한 번이면 1%입니다. 그러니까 1%의 가능성이 있는 야바위나 카지노 게임을 할 사람이 있을까요? 저 같으면 이 정도 가능성이 있는 게임은 애초에 하지 않습니다. 카지노에 가서 룰렛 게임을 하면서 딱 한 번호에 10,000원을 베팅했을 때 승리할 확률은 38분의 1입니다. 그리고 승리하면 10,000원은 38배인 38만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 35만원만 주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카지노 측에서 38분의 3은 먹는 구조입니다. 이런 룰렛 게임에서의 승리도 퍼센트로 표현하면 무려 2.6%입니다. 카지노에 가서 룰렛 게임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38개의 숫자 중에서 한 번호에 베팅했을 때 얼마나 승리하기가 어려운지 잘 아실 겁니다. 그 어려운 룰렛 게임도 가능성이 2.6%입니다. 로또 1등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0.000012%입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앞으로 60년 동안 매주 로또를 100만원씩 구입하면 총 31억 2천만원어치를 사게 되는데 그래도 1등 당첨 가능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31억 2천만원어치 로또를 사면 한 게임에 1,000원이니까 게임 수로 계산하면 312만 게임이 됩니다. 여러분이 1등에 당첨되려면 수학적으로 814만 5,060게임을 해야 딱 한 번 1등에 당첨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주 100만원씩 60년 동안 로또를 구입하는데 총 31억 2천만 원을 투자해도 수학적 계산으로는 1등에 당첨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서로 당첨된다고 해도 1등 당첨금이 여러분이 투자한 금액에 훨씬 못 미치는 당첨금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1등 당첨금은 총 당첨금 중 4등과 5등 금액을 제외한 금액의 75%를 지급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총 판매 금액의 약 50%만 당첨금으로 지급됩니다. 지난 영상은 화면 상단에 카드로 표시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눔로또는 구조적으로 로또를 구입하는 사람들 전부를 하나의 개체로 생각해보면 10,000원 걸고 5,000원 따먹기 게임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베팅은 10,000원 했는데 5,000원만 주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할 때마다 게임 참가자는 게임 참가 비용의 절반을 날리고 시작하는 게임입니다. 세금은 여기서는 논외입니다. 세금까지 생각하면 눈뜨고 코 베이는 게임인 거죠. 다음은 2등 당첨 확률입니다. 135만 7,510분의 1입니다. 퍼센트로 말씀드리면 0.000073%입니다. 1등보다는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역시나 극악의 확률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2등 역시 총 당첨금 중 4등과 5등 금액을 제외한 금액의 12.5%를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1등 당첨되면 그래도 대충 10억 정도 받을 수 있지만 2등 되면 2천에서 3천만 원밖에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1등은 75%, 2등은 12.5%. 다음 상등 당첨 확률입니다. 35,724분의 1입니다. 퍼센트로 말씀드리면 0.002799%입니다. 3등 역시 총 당첨금 중 4등과 5등 금액을 제외한 금액의 12.5%를 지급합니다.
4등과 5등을 1, 2, 3등과 구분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살펴봤듯이 1, 2, 3등은 정말 거의 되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잘 해야 4등이 되거나 5등이 될 뿐입니다. 그나마 우리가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 4등과 5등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4등 당첨 확률은 733분의 1입니다. 퍼센트로 말씀드리면 0.136425%입니다. 그리고 당첨 금액은 5만원입니다. 4등도 가능성이 1%가 안 됩니다. 고작 0.1% 조금 더 될 뿐입니다. 자, 이제 당첨 확률 733분의 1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이 733분의 1이라는 말은 733번의 게임을 해야 딱 한 번 당첨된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매주 5,000원씩 사는 로또는 다시 말하면 5게임을 사는 것입니다. 한 게임에 1,000원이니까 5,000원이면 5게임, 10,000원이면 10게임이 됩니다. 그러면 733게임을 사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733 곱하기 1,000원 하면 계산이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73만 3천원입니다. 여러분이 73만 3천원어치의 로또를 사서 한 번 4등에 당첨되면 무려 여러분에게 5만원이라는 당첨금을 줍니다. 73만 3천원 투자해서 5만원 버는 셈입니다. 수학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4등도 한 번 된 적이 없다 라고 푸념하려면 최소한 73만 3천원 어치 정도 로또를 구입하고 나서 할 푸념이라는 말씀입니다. 주당 10,000원씩 로또를 구입하는 분이라면 대략 73주 정도 연속으로 10,000원씩 구입하셔야 합니다. 주당 5,000원씩 구입하시는 분이라면 73주의 2배인 146주 로또를 사셔야 4등에 당첨되어서 거금 5만원을 당첨금으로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들에게 가장 현실성 있는 등수 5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등 당첨 확률은 45분의 1입니다. 퍼센트로 말씀드리면 2.222222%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룰렛에서 한 번호 골랐을 때 승리할 가능성 2.6%보다도 가능성이 작은 것이 바로 5등에 당첨되는 것입니다. 카지노에 가서 룰렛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왜 그렇게 로또 5등도 잘 안 되는지 말입니다. 자, 이제 5등 확률 45분의 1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5게임을 해야 딱 한 번 당첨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게임에 1,000원이니까 45게임을 하려면 45 곱하기 1,000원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바로 45,000원입니다. 45,000원어치 로또를 사면 딱 한 번 5등에 당첨된다는 말입니다. 수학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첨금은 무려 5,000원입니다. 45,000원 투자해서 5,000원 버는 셈이죠. 제가 영상 첫머리에 4주 동안 로또를 구입하는 데에 25,000원을 쓰고 5등 당첨 한 번 되고 나서 결국 빈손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저는 무려 2만원을 덜 쓰고도 5등에 한 번 당첨된 셈입니다. 아주 운이 좋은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열심히 로또를 사서 가끔 5등에 당첨되거나 진짜 운 좋으면 4등에 당첨되어서 당첨된 로또를 또다시 그 다음 주 로또로 바꿔서 구입하고 결국은 빈손이 되는 순환 구조에 빠지게 되는 것이 바로 로또입니다. 이런 구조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1등 몰아주기 때문입니다. 총 당첨금의 대부분을 1등에게 몰아주고 나머지를 가지고 2등, 3등, 그리고 4, 5등에 찔끔 뿌려주는 식이기 때문에 로또 구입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돈을 허공에 날리는 셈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점을 잘 알고 로또를 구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로또를 샀지만 지금은 로또 구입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할 짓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 로또를 사지 마라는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로또를 안 좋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되어버렸는데 확률과 가능성을 말씀드리다 보니 흐름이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로또 이야기하면서 카지노 게임을 언급한 이유는 로또나 카지노 게임이나 모두 확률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게임에서 사용되는 수학은 대수의 법칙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주사위를 6번 던지면 1부터 6까지 숫자가 각각 한 번씩 나오지는 않습니다. 2가 3번 나오고 4가 2번, 6이 한 번 나올 수 있습니다. 1, 3, 5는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주사위를 6만 번 던지면 1부터 6까지가 각각 거의 1만 번씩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사위 던지는 행위를 많이 하면 할수록 각각의 숫자가 나올 확률은 6분의 1에 가깝게 된다는 말입니다.
카지노에 가면 바카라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이기거나 banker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여기서는 게임의 방법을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게임을 하는 테이블에는 이전 게임에서 banker가 이겼는지 플레이어가 이겼는지에 대한 기록이 조그만 전광판에 표시가 된다는 점입니다. 게임을 한 판씩 진행할 때마다 승리 기록을 전광판에 표시하는 이유는 게임 참가자에게 도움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그 기록을 보고 해석은 다 제각각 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수많은 게임이 진행되면 원래 게임을 만들 때 계산된 확률에 가까워진다는 점을 게임 참가자가 고려해서 선택하게 됩니다. 모든 도박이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바로 이 점을 이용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로또는 어떨까요? 로또도 게임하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대수의 법칙이 적용되겠지요? 네, 그렇습니다. 로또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로또는 사용되는 공이 무려 45개입니다. 45개의 공 중에서 6개가 맞아야 1등에 당첨됩니다. 만약 제가 1, 2, 3, 4, 5, 6번을 선택해서 로또를 샀다고 가정하면 제가 산 번호가 1등에 당첨될 가능성은 약 800만 번 중에 한 번입니다. 만약 이번 주에 제가 1등에 당첨되었다고 치면 똑같은 번호로 또 당첨이 되려면 앞으로 게임을 800만 번 더 해야 또 한 번 당첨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로또는 일주일에 한 번 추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번호가 또 1등에 당첨되길 기대하면서 800만 번 추첨을 지켜보고 있어야 합니다. 1년이 52주이니까 100년이면 5200주입니다. 내가 100년 동안 한 주도 빠짐없이 로또 추첨을 기다리고 지켜봐도 고작 5200번 보는 것이 다입니다. 800만 번을 지켜보려면 도대체 몇 살 동안 살아있어야 하는지 계산도 안 됩니다. 이번 주에 몇 번 공이 나왔으니 다음 주는 몇 번 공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이 가당키나 합니까? 이번 주에 나온 공은 다음 주에 안 나오거나 또 나온다는 보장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38분의 1 확률인 룰렛 게임에서도 번호 맞추는 계산은 안 합니다. 다만 다음 게임은 블랙이 나올까 레드가 나올까 같은 거의 2분의 1 확률 게임의 이전 게임 기록을 이용할 뿐입니다. 그마저도 잘 안 맞거나 0이 나오거나 더블 0이 나와 홀라당 돈을 잃기 십상이죠. 그런데 로또와 같은 게임에서 다음 주 나올 번호를 어떻게 예상한다는 말입니까?
당첨 가능 번호를 가르쳐 준다는 말을 저는 믿지 못하겠습니다. 제 상식과 이성으로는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이 있죠. 주식 고수는 주식 강의 안 한다고 합니다. 왜냐? 주식으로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시간 아깝게 강의나 하고 있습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잠을 더 자고 말지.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또 당첨되는 법을 만약 여러분이 알고 계시다면 그 좋은 비법을 다른 사람과 나누시겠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그 비법에 따라 당첨돼서 부자로 살겠습니까? 로또 당첨되는 법은 없습니다. 애초에 그런 것이 가능하도록 게임을 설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현혹하는 엉터리 주장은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로또를 사든지 말든지 선택은 각자 하되 당첨되는 비법은 없다는 점을 확실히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